좀비, 좀비 군단. 어? 뭐 행복해졌어. 뭐야?
오,
어? 나 뭐 했냐?
너? 어, 좀비 끈끈.
나는 뭐 잠깐 인간형 언니 섹시 빠끈한 누나가 있을 줄 알았는데. 어. 배신감이 영. 음, 여기 어디야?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, 이거? 뭐야?
이거 조 제로.
어? 어? 어, 씨?
어? 뭐야, 왜 끈끈?
어, 머리 아파.
이 새끼
어?
오호,
아니, 기울어져 있어, 씨발. 뭐 일단 호텔에 들어가.
오호, 유튜브에서 봤던 풍경.
이백이십오 달러. Yeah, I'm fucking young and rich, man.
오호,
보시는 겁니까?
아니, 이거 진짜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돼.
아니, 여기는 치...
침대가 두 개라니까.
오호.
사람은 세 명이고 침대는 두 개야.
바닥에서 자야지. 안경 쓴 개찐 엘리.
<laughs> 아, 바닥, 바닥에 있던 너, 씨발. 야, 너 천재냐?
안경남 허리 접고 저기 서랍장이.
<laughs> 탐험, 탐험. 우와! 뭐야, 씨발.
뭐지? 라이스 볼 <laughs> 쌀 그릇.
어? 점, 아이, 따이, 어, 야. 여기서 뭐 하는 거야, 그래서?
엄.
How fast I am? 졸봤네, 이거. 아, 이건 뭐야, 나가. 아이. 아, 여기도 뭐 있겠지. 뭐가 있긴 했네요. 오.
오, 오.
어, 위로 올라가 보자. 보스인가? 다섯 명을 잡아야 돼? 다섯 마리. 세 번째. 이런 싸가지 없는.